안녕하세요. 필라테스더밸런스 명예회장 노수연입니다. 필라테스 더 밸런스는 2011년도부터 미국 밸런스 바디의 공식 호스트 사이트로 인정받아 꾸준히 미국 국제 지도자 과정을 진행해온 공식 교육기관입니다. 본사에서 전수를 받은 10분의 마스터들이 좀 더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지식을 기반으로 필라테스 전문가를 양성하는 데 노력하고 있습니다. 교육과정은 근골격 해부학, 3D anatomy, 기능 해부학, 매트 1, 매트 2, 매트 3, reformer 1, reformer 2, reformer 3, Apparatus, Cadillac, chair, ladder barrel. 필라테스 더 밸런스에서는 필라테스에 대한 열정이 많으신 분들 누구나 환영합니다.